게임 콘솔급의 게임을 아이폰 15 프로 맥스 모델이나 아이폰 프로 모델로. 안녕하세요. 빠르게 애플 소식을 전해드리고 있는 이퓨입니다. 제가 이미 이야기를 해드린 것처럼 저는 지금 아이폰 15 프로 맥스 모델을 사용하고 있는데요. 오늘은 이 제품의 리뷰로 성능 관련 이야기를 해보려고 합니다. 아이폰 15 프로 맥스 모델의 특징 중에 하나는 A17 프로라는 칩을 탑재했다는 점이죠. 기존에는 애플이 bionic이라는 단어를 사용했는데 이번에는 프로라는 단어를 처음으로 적용을 했습니다. 그만큼 이 칩이 성능이 더 좋아졌다는 것을 의미하는데요. 사실 그간 애플의 아이폰을 사용하면서 성능적인 부분에서 아쉽다 이렇게 느끼신 분들은 거의 없으셨을 것 같습니다. 좋은 성능으로 사용했는데 이번 A17 프로 칩 같은 경우는 또 벤치마크를 돌려보니까 지난 영상에서 보여드린 것처럼 벤치마크 점수가 더 상승한 걸 확인할 수 있었습니다. 그리고 제가 사진 편집 등을 해봐도 정말 빠른 속도로 사진 편집이 되는 걸 볼 수 있었고, 이러한 A17 프로 칩의 특징 중에 하나는 고사양의 게임 콘솔들의 게임도 즐길 수 있다는 점이죠. 그래서 오늘은 제가 이렇게 게임 컨트롤러도 하나 연결을 해서 아이폰 15 프로 맥스 모델로 어떻게 게임을 즐길 수 있는지, 어느 정도 수준의 게임을 즐길 수 있는지 소개를 해드리려고 합니다. 자, 그럼 먼저 사진을 편집할 때 성능이 어떤지 한번 간단하게 한번 보여드리도록 할게요. 저희가 이렇게 사진을 편집하거나 동영상을 만들 때 이렇게 같은 분위기를 연출하기 위해서 하나의 사진에 편집을 하고 그 효과들을 다른 사진이나 동영상에 적용하고 싶을 때가 있죠. 근데 하나하나 일일이 작업하기 쉽지 않기 때문에 그래서 포토샵으로 작업을 할 때는 액션을 만들어서 적용을 하는데요. 이 아이폰 15 프로에서 이 작업을 제가 한번 해봤는데 와, 정말 빠른 속도로 적용이 되더라고요. 제가 하나의 앨범에 보시는 것처럼 이렇게 다양한 사진과 동영상을 넣어놨는데요. 여기서 사진 한 장을 제가 한번 편집을 해보도록 할게요. 자, 편집으로 들어가서 표현이 잘 되도록 모노로 이렇게 한번 변경을 해서 자, 편집을 완료를 했습니다. 자, 이렇게 편집이 완료된 상태에서 이 점점점 부분을 누르게 되면 편집 내용 복사기라는 부분이 있는데, 이렇게 복사를 한 다음에 자, 지금 여기 있는 사진들을 선택을 할 건데 동영상도 같이 동영상까지 다 선택을 했고요. 이 상태에서 아랫부분에 점점점 부분을 누르게 되면 편집 내용 붙여넣기라는 게 있습니다. 자, 여기서 붙여넣게 되면 자, 여러분들이 이 하나의 사진에 적용했던 효과가 사진은 물론이고 동영상까지 다 적용이 된 걸 볼 수 있죠. 그것도 굉장히 빠른 속도로 A17 프로 칩이 제공하고 있는 이 성능을 통해서 굉장히 빠른 속도로 적용이 되어서 여러분들이 사진과 동영상을 하나의 이런 look and feel로 만들어서 동영상을 제작하거나 할 때 이런 효과를 적용해서 아주 편하게 사용하실 수 있고요. 정말 빠른 속도로 사용하실 수 있습니다. 원본으로 복귀를 하겠다 하면 자, 복귀를 또 누르시면 자, 네, 정말 빠르게 되는 걸 볼 수 있죠. 포토샵을 가지고도 이런 작업을, 액션 작업을 많이 하고 있는데 그보다도 더 빠르게 이런 작업이 되는 걸 확인할 수 있습니다. 자, 그럼 이제 게임을 해보도록 하죠. 지금 제가 이렇게 게임 컨트롤러도 연결을 해놨는데 이 게임은 바로 바이오하자드 빌리지라는 게임입니다. 바이오하자드빌리지 게임은 게임 콘솔 등에서 즐길 수 있던 게임이었고 이 게임을 제가 맥에서 즐길 수 있다는 걸 여러분들께 영상으로 소개를 해드린 적이 있는데요. 이제 이런 게임 콘솔에서 즐길 수 있는 게임을 저희가 이젠 아이폰에서도 즐길 수 있습니다. 아직은 정식적으로 출시가 되지 않았지만 제가 지금 테스트 버전을 통해서 이 게임을 이렇게 플레이를 해보고 있는데요. 이 가상 패드로도 이 게임을 즐길 수가 있고요. 저처럼 스튜디오 디스플레이를 사용하거나 다른 디스플레이를 사용하시는 분들은 바로 이렇게 USB Type-C 포트에 이렇게 케이블을 연결하게 되면 디스플레이에 연결해서 이 게임을 즐길 수 있습니다. 바로 지금 이렇게 화면에 지금 게임이 나오고 있는 모습을 볼 수 있는데 과연 어느 정도 수준으로 즐길 수 있는지, 그리고 아이폰 15 프로 맥스 모델 같은 경우는 레이 트레이싱도 지원하기 때문에 이런 부분의 그래픽 퀄리티는 어느 정도인지 제가 직접 플레이하는 모습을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보시는 것처럼 이렇게 아이폰에서 직접 게임을 즐길 때는 이런 식으로 가상 패드로 게임을 즐기실 수가 있고요. 저처럼 이렇게 게임 컨트롤러를 연결해서 게임을 즐기시는 것도 가능합니다. 일단 그 그래픽을 좀 보여드리면 이 지금 불타는 이런 부분, 그리고 하늘, 그리고 그 사이에 있는 연기, 그리고 이런 암부 표현, 이런 부분들이 꽤 사실적으로 잘 이렇게 퀄리티 좋게 표현되는 걸 볼 수가 있죠. 이렇게 즐길 수 있는 게임을 제가 앞에서 이야기를 해드린 것처럼 바로 여러분들이 디스플레이에 연결해서 아이폰 15 프로 맥스 모델을 마치 게임 콘솔처럼 사용하실 수 있습니다. 제가 한번 연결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제가 뭘 지금 특별한 걸 한 건 아니고요. 자, 보시는 것처럼 이렇게 그냥 디스플레이에 지금 아이폰을 연결을 해놨는데 바로 이렇게 바이오하자드빌리지 게임을 이렇게 모니터로 즐길 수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이제는 이런 게임 콘솔급의 게임을 아이폰 15 프로 맥스 모델이나 아이폰 프로 모델로 디스플레이에 연결을 하시면 게임을 즐기실 수 있는 거세요. 게임을 많이 플레이를 할 시간은 없었기 때문에 일단 오늘 이렇게 그래픽 품질이나 이런 퀄리티 중심으로 보여드리면 이런 식으로 여러분들이 플레이를 하실 수 있습니다. 애플 디바이스이기 때문에 여러분들의 에어팟 맥스나 아니면 에어팟 프로 2세대 또는 에어팟 3세대 등을 연결해서 이런 사운드를 공간감 좋게 즐기면서 플레이를 하실 수도 있겠죠. 자, 이제 본격적으로 이야기가 시작이 됩니다. 이 게임에.
일단 게임 모습은 여기까지만 보여드리도록 할게요. 네, 오늘 이렇게 아이폰 15 프로 맥스 모델 그리고 아이폰 15 프로 모델에 탑재된 A17 PRO 칩이 어느 정도 성능을 가지고 있는지 게임과 사진 편집을 통해서 여러분들께 보여드렸습니다. 여러분들께 보여드린 것처럼 와, 이 칩 정말 좋은 성능을 가지고 있기 때문에 앞으로 정말 다양한 게임이나 앱들을 빠른 속도로 사용할 수 있을 것으로 보이는데요. 애플이 지난 9월 이벤트에서 발표한 것처럼 아이폰에서 즐길 수 있는 고사양의 게임들, 게임 콘솔에서 즐겼던 그런 게임들을 앞으로 다양하게 출시를 할 예정이라고 하니 이제는 아이폰을 마치 게임 콘솔처럼 저희가 사용하게 될 것 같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저도 이런 게임들이 상당히 기대가 되는데요. 해당 게임들이 또 출시가 되면 지금 제가 즐기고 있는 바이오하자드 빌리지도 정식적으로 출시가 되면 여러분들께 소개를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오늘 영상 여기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